얘들아, 일어나. 아이, 주인들을 불러야겠군. 야, 너 판다. 판다. 깨워. 너도 첫째 판다, 둘째 판다 깨워. 엥. 첫째 판다 일어나. 둘째 판다 아니, 어? 어? 안 돼. 막내 판다 일어나. 막내 판다 일어나. 흠냐 흠냐. 흠냐 흠냐. 이불 걷어차기. 저 일어났어요. 네. 이불 다시 원래대로. 머리에 타고 감. 축축축축. 축축축축. 자, 밥 먹자. 냉. 호로로록. 아, 너 여자지? 자, 밥, 자, 어? 이거 왜 이래? 첫째랑 둘째 올 때까지 기다려. 냉. 야, 첫째 빨리 일어나라고. 흠냐 흠냐. 저도 일어났어요. 얘는, 어? 아니, 뭐야. <laughs> 책이 떨어졌다. 책이 떨어진 거랑. 도대체 뭐야, 책이 떨어진 건. 저도 일어났어요. 점점 옆으로 가, 왜? 밥 먹으러 가요. 첫째야, 너 밥 먹을 거니? 아니요. 그래, 너무 굶어라. 냉. 자. 자, 밥 먹자. 밥 언제 준비해줘요? 잠깐만. 자, 밥 먹자, 얘들아. 밥 해줄게. 냉.
자, 이걸 좀 데우고, 자, 띡띡띡. 쓰레기통에 떨어졌, 음료수 먹을 사람? 저요. 저 아니요. 전 안 먹어요. 그래. 얘 것도 데워주고, 자, 너 먹어. 자, 넌 이거 먹어. 자, 너 음료수. 너도 음료, 너 물 먹는다 했지? 자, 물 먹어. 냉. 암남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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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남남. 암냠냠, 암냠냠, 암냠냠. 맛있다. 자, 이건 넣어 놓을게요. 아니야, 내가 갖다 놓을게. 자, 호로록. 자, 물도 호로록. 똑바로 앉으렴. 저도 먹을게요. 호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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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. 냠냠냠, 냠냠냠. 다 먹었다. 자, 이것도 치워주세요. 그래. 그렇게 남자는 대청소를 하게 되었다고 한다. 잠시 후. 호로록 다시 왔다.
응, 갔다 와.
둘. 자, 얘들아, 샤워하러 가자. 난 남자니까. 난 남자.
뭐 먹었어?
자, 서주야, 너 남자니까 너는 내가 씻겨줄게, 너네는. 자, 일단 여자애 씻을 때까지 방에서 놀고 있자. 아니, 공부하고 있자, 너네. 자, 여자 판다, 일로 와, 닦자. 물 나오는 축축축. 들어강. 냉. 자, 비누 줄게. 비누 줄게.
닦는 중. 닦음. 자, 방으로 가자. 넹. 어? 왜 뒤집혀 있어? 자, 너네 샤워하러 가렴. 냉. 샤워 대충 하기. 오, 언니, 나 똥 마려. 그래. 이쪽에서 똥 싸렴. 부찌직, 부찌직. 아, 시원하다. 물 내리면 추추추. 됐다. 응애, 응애. 자, 옷 입어. 내가 옷을 줄게. 자, 옷 골라줄게. 자, 리본도.
관이 복도에서 저를 불러세웠어요.
조용해 주세요. 나 영상 찍어요.
자, 이거 입어. 자, 가자. 자, 자자. 이제 밤이다. 자, 이불 나한테 주고. 자, 이쪽에 누워봐. 이불 줄게. 자, 누워있어. 잘 자렴. 자, 안대 줄게. 안대는 너 전용이기 때문에 너만 줄게. 다 씻었어? 다 씻었습니다. 남자애 어디 있어? 아, 여기 있다. 잠깐만. 저 얘는 내가 데리고 갈게. 아니, 나도 같이 데려가. 자, 얘네 옷 입혀. 얘네 옷 입혀. 나는 누워있어야겠다. 이렇게. 자, 사육사가 옷을 줄게. 자, 너는 이거 입고, 그리고 이거 입고. 자, 안대는 없다. 냉. 자, 너는 자, 이거 입고. 됐다. 너 리본까지. 끝. 자, 너 자렴.
자, 분유들도 꺼내주고, 자, 너네 먹어. 됐다. 자, 우리도, 어? 자, 우리도 자러 가자. 엔딩. 결국 엔딩. 결국은 이렇게 된다. 엔딩 2도 있다. 엔딩 2는 내일 올리겠다. 엔딩 2 11시에 올린다. 이것도 정리해놓고. 그래서 디렉터 NG가 있다. 그건 바로 수건을 안 썼다는 거다. 이제 불 온도도 끄고 띡. 자, 분유 내놓으렴. 정리 중. 자, 연필은 여기가 있으렴. 왜 여기로 오니? 아니, 너도 이쪽에 가 있으렴. 이쪽에 오지 마렴. 자, 분유 내놔. 자, 이것도 넣고 이 옷도 빼주고 리본들도 빼주고 안대도 빼주고 그리고 옷도 빼주고 이불도 마무리. 자, 판다들은 옷이고 자, 응가도 이쪽에다 넣어주고 못 떨어졌지? 괜찮아. 루바. 루바. 내일 봐요. 루바.